비상계엄 이후에 지금 경제 상황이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표는 어떻게 변화가 왔는지, 그것을 또 경제 당국은 어떻게 관리하는지, 그것을 우리가 현안 질의를 통해서 국민들께 소상히 알리자는 게 오늘 현안 질의의 취지가 아니겠습니까? 그게 목적이고. 그런데 지금 회의 시작부터 지금 수사 중인 상황, 그리고 또 더욱이 대, 대통령의 권한을 놓고 또 헌법재판소가 심리에 이제 시작하는 이런 상황에서 수사에 개입할 수도 있는, 그 수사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헌법재판소 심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표현이 이런 현안 질의를 통해서 국회에서 나오면 그것은 단순히 헌법기관 국회의원의 표현의 자유에 그치지 않고 특히 우리 헌법이 존중하는 삼권분립의 원칙, 그리고 헌법 정신에 맞지 않고 자칫하면 국민에게 다른 오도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 표현에 대해서 국민의힘에서 항의를 하고 그 부분에서 문제 제기를 한 것은 지극히 온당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표현 하나를 가지고 이 근본적인 취지, 오늘 현안 질의의 근본적인 취지를 훼손하게 된다면은 그것은 바람직하지 않는 결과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서로 단순하게 나는 내 말을 아무 때나 할 수 있으니까, 아무 것이나 할 수 있으니까 당신들은 간섭하지 말라는 차원이 표현의 자유를 간섭하는 게 아니라 그런 행위가 우리가 삼권분립의 헌법 정신에 훼손할 수도 있고 우리 국회 상임위 기재위원회가 오늘 해야 될 본연의 의무들 그 망각하는 그런 행위도 될 수 있으니 신중하게 그런 표현을 해달라는 게, 어? 자, 지금 그 내란죄가 여부에 대해서는 앞으로 사법기관에서 판단할 거 아닙니까? 그런 사법기관에서 판단할 걸 우리 국회에서 먼저 예단해서 국민들에게 그런 나쁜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행위는 우리가 극 자제하자, 그런 취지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저희도 저, 어, 우리 최현석 의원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런 표현은 속기록에서 삭제할 것을 요구를 합니다. 그리고